현대 팰리세이드 캘리그라피 차량입니다. 태경오토 전동 스텝 장착을 완료했어요. 사용하시는 방법, 주의사항, 그 특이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문이 다 잠겨 있을 때는 스마트키를 몸에 소지하고 차량 옆에 접근하면 스텝은 자동으로 양쪽으로 오픈이 됐어요. 차량에서 일 미터 이상 떨어져서 또 십 초 이상 경과를 하면 스텝은 또 자동으로 접혀 들어가게 됩니다. 물론 도어도 열리지 않는 상태로 유지하고요. 스마트키의 원격 컨트롤 기능으로는 열린 버튼 눌러주시면 스텝은 오픈, 잠금 버튼 눌러주시면 스텝은 클로징하게 되어 있습니다. 문을 열기 전에는 양쪽으로 동시에 작동을 하고 있었어요. 이제 문을 이렇게 한번 열었다 닫아 주시면 그 시점 이후부터는 문을 여는 쪽만 전동 스텝은 오픈이 되게 됩니다. 도어를 열어서 스텝이 완전히 오픈되게 되면 전동 스텝은 타이어 측면으로 돌출이 됩니다. 그래서 주차하실 때 측면에 인도블럭 또는 경계석이 있을 경우는 충분하게 이격을 시켜서 주차를 해주셔야 부딪히는 사고를 막을 수가 있어요. 발판을 가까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백팔십 밀리미터 제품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최대 사백 킬로그램까지 하중을 지지해 줄 수가 있고요. 승하차 보조등은 튜닝 규정에 맞춰서 화이트 색상으로 지면으로 간접 조명 형태로 비춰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all white 차량임에도 발판의 색상을 블랙으로 선택을 하셨어요. 블랙을 하셔도 문을 닫게 되면 하부가 음영지역이기 때문에 블랙 색상이 장착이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오히려 더 구분이 안 됩니다. 기능정지 모드를 설명을 드릴게요. 발판을 완전히 꺼내서 기능을 정지해서 들어가지 않게 하실 수도 있고, 또 발판을 안에 넣고 나오지 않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나와서 기능 정지하시는 방법은 이렇게 운전석 문 열어서 발판도 꺼내고 조수석도 문을 열어서 발판을 꺼내 놓은 상태에서 스마트키의 잠금 버튼을 다섯 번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조명이 꺼지면 기능이 정지된 거예요. 더 이상 스텝은 문을 열거나 닫거나 해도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문 다 닫으시고 셀프 세차하실 때 좀 관리하시기가 편합니다. 관절은 두 달에 한 번 정도 저희들이 제공해드리는 윤활 스프레이로 작동 부분에 충분하게 도포를 해 주시면 됩니다. 발판 중간에 보이는 은색은 소재가 알루미늄이기 때문에 염화칼슘이나 휠 세정제가 묻은 상태로 방치를 하시면 산화부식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물을 충분히 뿌려서 세정을 해주시면 돼요. 어, 모두가 작업이 끝났을 때 다시 자동으로 살릴 때는 그냥 열린 버튼만 다섯 번 눌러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기능은 다시 자동으로 살아났습니다. 안전장치로는 나오다가 부딪히거나 들어가다가 끼었을 때 정지하는 기능이 있어요. 문을 열었을 때 스텝이 나오다 부딪히게 되면 그 자리에서 이렇게 멈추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멈췄을 때는 그냥 문 한번 열었다가 닫아주시면 스텝은 또 자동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문을 열게 되면 스텝은 대략 일 점 오 초로 빠르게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탑승하실 때는 발판이 다 펴진 걸 보고 탑승하시기 때문에 그럴 문제가 없는데, 내릴 때 발판이 작동하는 중간에 밟게 되면 관절에 부하가 가기 때문에 고장이 날 확률이 큽니다. 그래서 발판이 다 펴진 다음에 밟아주시면 되고요. 문을 열어놓게 되면 승하차 보조등은 십오 분 뒤에 자동으로 소등이 됩니다. 이상 태경오토스텝이었습니다.